아침부터 정청래 페이스북 메시지들이 화제입니다. 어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례적으로 기자들 앞에 서서 현재 본인에게 쏟아지는 몇 가지 의혹들에 대해 밝혔었죠. 사실 의혹이 아닌 저쪽에서 만들어낸 악의적 허상에 불과했지만 그래도 국민께 알릴 필요는 잇따라 보여진 듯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재명 사건 관련 외부 인사와 논의 그리고 만남 그 어떤 것도 전혀 없었다는 입장을 내놨어요. 자, 근데 제가 어제 여러분 영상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을 텐데 이들이 조희대를 자꾸만 몰아붙이는 이유는 결국엔 사퇴 혹은 탄핵을 하기 위한 길인 듯 하다라고 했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좌익진영 측에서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조희대의 입장을 듣고 그래, 너가 아니라고 하니까 그렇다면 특검을 하면 되겠다. 특검하자. 아주 전형적인 마녀사냥. 야권에서는 지금 이것을 청담동 술자리 가짜뉴스와 똑같다라며 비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민주당 대표 정청래는 페이스북에 연달아 네 개의 메시지를 게시하며 여론 선동전을 시작합니다. 오늘 그 소식 짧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그 전에 여러분 추석 명절 선물 특집으로 더산삼 광고 잠깐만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은 추석이에요. 소중한 부모님, 감사한 분들께 진심을 담은 건강 선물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더산삼 뉴 두 세트 구매하시면 두 세트 추가 증정해드리고 여기 한 세트를 더 얹어드립니다. 총 다섯 세트 백오십 병, 개인이 드신다면 오 개월치입니다. 더산삼은 진세노사이드 알비투, 알이, 알지쓰리 함량을 정밀하게 표준화한 프리미엄 건강 브랜드예요. 이천구 년 출시 이후 누적 육백만 병 판매 중인 더산삼, 한 번의 구매로 다섯 상자를 드리니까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추석 명절 선물로 건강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삼십 일까지 해당 이벤트 진행하며 삼십 일 안에만 사시면 추석 전 배송이 가능하니 빠르게 선점하세요. 광고 끝. 자, 정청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때 빠르고 명확한 반대 목소리를 못 냈고 서부지법 폭동 때 강력한 메시지도 못 냈던 조희대 대법원장. 본인 의혹에 대해서는 참 빠른 입장 표명. 이러니 사법부 수장으로서의 자격 미달. 그냥 조희대 변호사로 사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정청래 악랄함이 잘 드러나죠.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지만 사법부는 별개의 조직, 철저하게 독립되어야만 하는 기관입니다. 비상계엄이나 서부지법 사건 때 대법원장이 긴급회의 같은 것을 소집할 수는 있겠지만 그에 따른 입장 표명을 따로 기자들 앞에 서서 설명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예요. 근데 저 정청래는 사법부의 일원이 마치 정치적 그 어떤 사건에 대해서 늘상 기자들 앞에 서서 본인의 입장 표명을 해야 한다라는 듯 몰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못된 거죠. 그리고 웃긴 게 뭔 줄 아십니까? 서부지법 사건 때 조희대 대법원장은 놀고 있던 게 아니에요. 바로 긴급 대법관 회의를 소집하고 서부지법을 방문해서 정상화 최대한 지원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결국 정청래는 저 발언으로 조희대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프레임을 씌우려 한다라는 건데 개인의 의혹에 대해서는 이렇게 빨리 나선다라. 저 빨리란 말도 틀렸어요. 지금 조희대를 공격한 지가 거의 일주일이 훌쩍 넘어가는 상황인데 빠르다니. 교묘하게 문장을 뒤틀고 그에 맞는 단어를 껴맞춰서 조희대 악인 만들기를 지금 시전하고 있는 겁니다. 정작 조희대는 아무것도 하지를 않았는데. 예전에 한동훈 윤석열 청담동 가짜뉴스 사건이 진짜로 생각이 나네요. 근데 이런 짓을 민주당의 당 대표라는 사람이 앞장을 서서 선동을 하니 참 답도 없는 상황인 겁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도 비슷합니다. 집단에는 열이 받았는지 아니면 이 기회에 몰아쳐야 한다라 생각을 한 건지 네 개의 메시지나 올려버렸어요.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십이상 비상계엄 때 서부지법 폭동 때 추상 같은 대법원장의 목소리는 없었다. 사법 불신을 자초했던 그가 사법개혁 반대 목소리는 우렁차다. 본인 의혹에는 빛의 속도로 반응한다. 사법부 수장의 위험은 없고 초라한 개인 조희대의 위험만 남았다. 자, 메시지를 읽으면 읽을수록 이 사람의 악랄한 선동이 느껴지죠. 빛의 속도랍니다. 지금 조희대 죽이기에 들어간 지 일주일이 훌쩍 넘었는데 이것에 대한 입장 표명을 빛의 속도라 과장시켜 선동해요. 사법부 수장의 위엄을 떨어뜨리는 건 대법원장 조희대 자신이 아니라 죄가 없는 조희대에게 여러 가지 죄를 뒤집어 씌우며 여론 선동전을 하고 그로 인해 실추되는 이미지를 국민에게 각인시키려고 하는 저들 탓입니다. 조희대 본인 탓이 아니에요, 이게. 본인 의혹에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여지껏 전례 없던 사법부에 대한 공격 때문에 그걸 무마시키려고 직접 앞으로 나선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정청래와 여당의 악랄함을 정말 그대로 느낄 수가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메시지. 본격적으로 특검 얘기를 꺼내는 정청래예요. 조희대 대법원장 의혹 제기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본인은 부인하고 있고 그렇다면 특검 수사로 진실을 밝히는 수밖에 없다. 본인 스스로 수사에 협조하겠다라고 나서면 좋지 않을까. 떳떳하면 수사받아라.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처럼. 네, 악인입니다, 거의. 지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죄 없는 사람 죄를 미친 듯이 만들어 불려놓고 이제 이렇게 의혹이 있으니까 특검을 받겠다 말하라. 말 못하겠나? 당당하면 왜 말 못하나? 라는 식으로 몰아갑니다. 악질이에요, 진짜 악질. 이런 식이면 그 어떤 누구도 매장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없는 의혹을 덕지덕지 붙여놓고 자, 이제 의혹이 생겼지? 어라, 너 근데 부인하네? 그러면 자, 좋아. 특검을 받아. 그러면 되는 거야. 진실을 밝혀야지. 어, 너 이것도 안 받아? 그러면 넌 뭔가가 있는 거야. 넌 죄를 감추고 있는 거지. 지금 이거거든요, 여러분. 양아치도 이런 양아치가 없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 메시지. 이들이 조희대에게 이러는 이유를 본인 스스로 자백합니다. 보세요. 조희대 대법원장의 이례적인 대선 후보 선거법 파기환송. 그에 따른 대선 개입 의혹의 진상은 규명되어야 한다. 절대 그냥 못 넘어간다. 사법개혁에 불이 당겨졌다. 쇠불도 단김에 빼자.
결국 여러분, 이재명에게 좋지 않은 판결을 내렸다라는 게 이들이 용천 지랄을 떨어대던 이유였습니다. 죄가 있는 사람에게 죄가 잇따라 판결을 냈다고 지금 저러는 거예요. 절대 그냥 안 넘어가겠답니다. 어떻게든 조희대, 즉 사법부를 주무르겠다 하는 의지 표명이죠. 죄를 지은 대선 후보에게 죄가 있다라 말을 하니 그게 대선 개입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방향이 잡히는지 우리로서는 이해를 할 수가 없죠. 막말로 이재명이 대선 후보 때만 피의자였습니까? 훨씬 그 이전부터 법적인 재판들, 수사를 받아오던 인물이에요. 수년의 그 과정을 거치고 재판 질질 끌다가 대선 후보 자격을 기어코 얻어낸 거잖아요. 늦게나마 재판 결과가 나온 것 딱 그뿐인데 이걸 대선 후보를 떨어뜨리려 했다라는 식으로 프레임을 잡아 무려 국가의 사법을 공격합니다. 이 상황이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그건 보통 상식인의 범주를 벗어나는 사람들이에요. 자, 여러분, 이들의 사법부 공격은 아마 멈추지를 않을 겁니다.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정청래 저 네 개의 메시지를 다 보시고 이들이 얼마나 선을 넘었는지 여러분 감이 오셨을 겁니다. 없는 죄를 뒤집어 씌우고 그 죄가 사실인 듯 여론전을 펼치며 국민을 호도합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인 정쟁 가운데 정치인 개인을 공격하는 건 그나마 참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들이 공격 대상으로 삼은 사람은 사법부 그 자체인 사람, 무려 대법원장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정청래를 잘 지켜보세요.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본인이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 인지도 못한 채 난리를 피우는 저 모습 꼭 기억하고 기록해주세요. 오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